오늘 이제 그냥 편하게 깨비랜드잖아. 에버랜드 이런 거 아나?
알지, 알지, 알지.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.
놀이공원 좋아해?
좋아해.
어, 맛있는 거?
그럼 맛있는 것도 있어? 추러스.
있지, 있지.
아, 좋아, 좋아.
오늘 또 여름이잖아. 또 엄청난 것도 또 많이 주고 맛있는 것들도 막 여름 화채, 화채.
여름 음식. 화채, 화채.
아, 화채도 좋고.
좋은데?
야, 저기 저거 안 말해서 저거 다 말했다.
내가 막
일단 편하게 쉬고 있어. 오늘 그냥 노는 거라고 생각해.
이상한데?
뭐가?
야, 방송 키고 쉬라 그러면 누가 쉬냐?
쉬어, 쉬어, 쉬어.
뭐야?
뭐야? 아, 뭔가 불편. 쟤 문 잠그는 거 아니야?
아니, 불을 왜 끄는데?
야, 뭐야?
야! 야, 무슨 야! 뭐야, 뭐하냐고! 야!
자, 지금부터 깨비랜드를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나가시려면 게임에서 이겨 미션을 클리어해야 나갑니다.
아니 왜? 야, 우리가 여기 와가지고 왜 그래야 되는데? 우리가 왜 그래?
여기 스튜디오 좋다고 게임을 이기시면 나가면 됩니다. 첫 번째 게임 대갈통 부시기.
어? 야, 여름 캠프라며!
<laughs> 자, 그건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눈을 감아보세요. 아니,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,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, 아니야, 아니. 자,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누구한테 줘요. 그 다음에 별장이가 맞추면 돼.
아! 이렇게 때리고 누구게 이렇게.
누가 때렸는지 맞추는. 그렇지.
야, 이거 그래.
자, 그럼 나부터 할게 그냥. 어야, 근데 무섭다.
할게.
하나, 둘, 셋, 도전!
<laughs> 진짜 좀 많이 아팠는데. 요하정!
땡!
<laughs> 아니야? 끝인가요? 5번 다 때렸죠?
어, 다 했어, 다 했어.
1점. 나 1점이야.
1점. 그 다음에 단별짱.
오케이.
잠깐만, 이거 휘었어. 힘들어.
그럼 누가?
1점. 자, 눈 감아주시고요.
응. 다운이.
아닙니다.
아씨.
3, 2, 1.
너! 아니야?
아닙니다. 눈 감아주시고요.
아, 왜?
야,
3일 안 했는데 왜?
다시.
나 방금 범인 잡는다. 나 분명 말했디.
네.
아,
눈 감아. 3.
어.
땡!
아, 야, 그 다음 누군지 모르겠지만 미안해 언니.
나야, 나.
나 받은 만큼 돌려줘야겠어.
뭐 운이한테 뭐 쌓였거나 뭐.
아니, 나 때렸다고!
무서워. 눈 감아야 돼.
근데 언니 놀라서 눈이 떠질 거예요.
<laughs>
진짜 야!
근데 이게 있어야 돼.
갑니다. 눈 감아주시고요. 3, 2
너.
<laughs> 땡입니다.
일단 잠깐만 여기서 인명 소리 들렸어 지금. 나 삐 지금 들렸거든?
주시고요.
미친 거 같아.
땡입니다.
아, 얘네 미쳤나봐.
그래서 지금
자, 갑니다.
이게 개센 건 이렇게 어깨가 들썩거린다 이렇게 자동으로.
나 오늘 춤추는 줄 알았어요.
그러니까.
언니 5개 다 언니.
너지?
자, 일단 여러분들 이거 1점 진짜 큰.
왜 바보야 너는 바보.
또 때리는 거 없어?
아, 그거 없습니다.
오늘 누구 하나 죽이는 거 아니야?
아, 없습니다.
뭐야?
자, 이렇게 하면 안 보입니다. 밑에가.
뭐 하는데?
1대1 데스매치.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돼요. 그리고 얼굴을 박을 겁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근데 한 명은 밀가루고 한 명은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. 그러면 일단 다우닝과 조이야 대결입니다.
바꿀까?
안 바꾸십니까?
바꿨어.
또 바꿔도 돼요. 막 뭐 여러 번 바꿔도 돼요.
난 여기 할래.
도전!
도전!
자, 눈을 감고요. 눈을 감아주시고요.
네. 다리 살짝 구부린 상태로 그대로 고개를 앞으로 내밀고
앞으로 내밀고 저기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 둘 셋 하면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박아주세요.
아야 잠깐 밀가루 냄새 나는 거 같은데?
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
야, 이 코가 얼마짜리인데 이렇게 너 코 돌리는 이 실리콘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?
진짜 미안한 게 샵 갔다 왔잖아.
코 모양이 그대로
다우닝 탈락. 와, 지금
나 단별짱. 아니 근데 우리는
2점짜리입니다. 조이야 담배짱.
받고 싶어?
자리 옮길 건가요?
나 안 바꿀게요.
안 바꿔요?
네. 하나, 둘, 셋 하면 내릴게요, 머리.
나 콩 한, 나도 이거 한 거야.
하나, 둘, 셋, 슛!
입이 문제다 입이.
아스터.
아우!
진짜 뭐하는데?
아, 뭐해?
아니! 뭐해?
야! 야, 뭐해, 이 새끼들아!
우리 책상 있는 거야? 뭔데? 이건 없어도 되는 거지.
그리고 자, 고무줄을 빨리 터뜨리면 집에 갈 수 있습니다.
수박이 왜 나와?
고무줄 끼래.
오히려 근데 큰 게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아닌가?
그러니까 터지면 간다는 거지?
아. 시작!
너무 어려워.
뭐야 이거 안.
한 개도 안 되는데?
와, 여기 찌그러졌어.
야, 거기 무섭다.
내가 말했.
야야, 거기 무서워. 어, 조심해, 조심해.
잡아줘야지 깨비야.
아, 지금 입으로 다 해, 쟤 지금.
아, 그래, 그래. 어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
지금 가고 싶어.
잠깐 스톱. 에이.
왜?
살짝 그 많이 이상해 지금. 손 이렇게. 에이.
왜?
야, 우리 멈추려고 하지 마.
에이.
야, 아니 이게 진짜 휘었어 언니.
그래 지금.
그래, 이거 진짜 휘었다니까 아까? 이거 장난 아니? 우리 문 같잖아 우리.
그래 유튜브로 보고.
야야야야, 저 진짜야, 진짜야. 뒤로 가, 뒤로 가.
나 근데 이거 레알이다.
아, 저 담배창 좀.
삐 소리 나나 이거?
아 진짜.
야, 그냥 저패급 보내버려.
아 진짜. 아 담배창. 야야야야, 저 진짜야. 와, 야야야. 와, 씨.
나 이거 오빠 내가 이걸로 막았어. 위에 실수하고. 잠깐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야지.
아니야, 좋은 거 하나 만들어.
그래도.
너무 가까운데?
지지직 소리 나는데?
오, 야야, 진짜야. 와, 진짜 와, 한 번에 아니 근데 한 번에 가면 무조건 하나씩 해, 하나씩 하는 게 좋을 거야. 진짜야. 오! 찐으로 빨리 하자. 파이팅!
아, 이 수박 왜 이렇게 끈질겨?
와, 쉣! 개빡세다 이제. 개찐이야.
Let it go, let it go.
<laughs> 진짜 미친놈이다.
나 절대 마.
같이 놀 사람 만들래.
언니 닭발이 생겼네.
아니 진짜 미가 존나 미끄러워.
<laughs> 됐어?
다 빠져서.
누르면 돼.
여러분 저 잠깐만 눈썹이 장난 아니야 내 얼굴?
언니
야, 너 눈썹이 없어졌어.
장난치냐 나는?
야, 너 눈썹이라도 있잖아. 나는 머리랑 이거 어떻게 할 건데?
난 온몸이 끈적끈적거려.
야, 나도 끈적거려.
야야야, 커튼 이거 짠.
이거 누가 뭐 받아. 희아 언니가 고무줄 저거 받아. 내가 줄 테니까 받아.
예, 터진다. 자, 자, 찌.
빨리 앉아라.
야, 아니, 봐봐.
아, 진짜 앉아라. 거들아, 시간 다 갔잖아. 이씨.
진짜야.
와, 근데 모양이 아까보다 더 오른쪽에 생겼어.
예, 진짜. 다 왔어, 다 왔어. 봐봐! 내가 말했잖아!
아, 나 그리고 맞았다고.
웃고 있네. 아, 너무, 너무, 아, 너무, 아, 너무, 아.
You don't have to buy me flowers. I don't need no shiny jewels. Only one thing on my wish list, and baby, it is you.